다.
오, 빡세다.
아, 아, 이걸 실수를 하네. 아, 아쉽다. 이거 그냥 다 이긴 건데. 와. 죄송. 너무 큰 실수 하나 했다.
아니야. 나 지금 엄청 어려워하고 있어. 이거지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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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.
이거를 파훼라고 합니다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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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
제가 항상 적하더라고.
와, 진짜.
얘도 방금 보였지.
저버서가 너보다 못함.
아씨, 데미지 안 나다 보였어.
와, 진짜 명불허전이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세상에 저런 괴물이 어딨지 대체? 난 없다고 생각하거든.
그냥 쟤들이 명성이 낮아가지고.
아, 뭐라는 거야. 이십명성, 십명성이야. <laughs> 어, 버서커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천지는 모르겠지만. 천지를 잘하는 게 아니라 천지라 그렇지, 이거. 천지 잠수하는데 죽여도 되냐, 그냥?
천지.
어, 됐다.
그냥 천지했다.
아니! 여기서 약혼패링을 해보네.
비성이 막혔.
아, 나 죽었다.
그럴 수 있지.
아, 아쉽다. 얘도 피 한 칸 만들었는데. 계속 이렇게 죽냐? 아니.
지케이치가 당했지.
쟤 내 거는 다 패링 치면서 왜 내 건 안 치, 너? 내 건 다 치더니만 왜 니 건 안 치냐, 쟤.
이제 얘 안 하네. 한 번 당하고 나서.
<clears throat>
그래봤자.
아니, 내 건 패링 다 치더니만 내 건 약혼까지 다 패링 치더니만 왜 너 건 안 쳐? 야! 가려 만나냐, 사람? <laughs> 아씨, 버섯거.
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
아, 버섯거 이긴다, 진짜, 씨.
우아래.
저것이 십, 십명성, 이십명성.
아, 또 실수를 하네. 아, 얘, 얘는 흘리기를 안 해.
내가 내가 그냥 무리하게 한 거야 그거. 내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 많이 한 거야.
아하. 음, 처형당했어.
니가 그렇게 나오는
와.
이거지. 아, 내가 잘했네. 다시 피하겠지? 그럼 흘리게 하면 되지.
와. 와, 진짜. 와, 미친 거 아니야?
캔슬을 못하니까 오히려 캔슬을 못하는 공격을 유도해서 흘리기를 하면 오히려 쉬워요. 이러면 내가 예측.